받는 것에 대해 생각하다 보니 저를 괴롭힌 사람들의 이름을 언급해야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여기 올라오니 그 이름들이 떠오르지 않더군요. 콴튜브 또는 곽준빈 씨는 이백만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으며 자신이 학교폭력의 피해자라고 항상 공개해왔습니다. 그러나 그는 유튜브 채널에 괴롭힘을 당했다는 의혹을 받는 배우를 초대해 논란이 일었습니다. 어제 한 누리꾼이 곽 씨의 중학교 동창이라고 주장하며 디씨 인사이드에 글을 올렸습니다. 이 누리꾼은 박 씨가 가난이나 외모로 놀림을 당한 것이 아니라 중학교 이 학년 때 친구의 닌텐도 디에스 게임기를 훔친 일로 놀림을 받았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폭력의 정도가 단지 공을 던지는 수준에 그쳤으며 컴퍼스로 찔리는 장면을 한 번 본 적이 있다고 썼습니다. 현재 해당 글은 삭제되었습니다. 곽 씨와 관련된 문제로 두 번의 사과문을 발표했지만 소속사는 누리꾼의 글에 대해 조목조목 반박하는 입장문을 냈습니다. 그들은 학교 폭력으로 자퇴한 시점이 중학생이 아닌 고등학생이라고 명확히 밝혔습니다. 또한 가족 형편을 이유로 놀림을 받았다는 점은 분명하며 공을 던지거나 컴퍼스로 찌르는 행위가 폭력이 아니라고 하는 것은 이 차 피해에 해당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더불어 곽 씨는 과거 닌텐도 디에스가 희귀한 물건이었음을 이유로 여러 차례 사과했지만 여전히 비판이 과하다는 의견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는 이제는 유명인으로 불리는 유튜버로서 사소한 문제로 비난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일들이 일상화되어 다른 사람들을 하찮은 이유로 끌어내리려는 시도가 보편화된 것 아닌가 하는 우려도 있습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팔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삼팔 이이공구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